인감과 문서, 도장과 문서 같은 거를 잘 살피셔야 됩니다. 여기는 도둑수와 손재수, 사기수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크고 작은 말상과 재난, 질병이 예상을 됩니다. 선빈 후부격이다. 네, 운기로 처음에는 다소 어수선할 수 있습니다. 그 어수선함을 나중에는 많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약간은 네,
이번에 이제 개띠 운세 갑술생이죠?
네네.
스물일곱 살.
네, 스물일곱 갑술생 되겠습니다. 경자년 하반기의 운세 흐름은 전체적으로 길한 운기였지만 그래도 주세, 관재구슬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칠, 팔월의 운세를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운기가 그러하지만 기혼자는 등나문이고, 네, 미혼자는 예기치 않았던 임신에 대한 소식, 그런 소식이 있을 수 있는 그 달이 칠, 팔월이에요. 구, 시월에는 인감과 문서, 인감 있죠. 인감, 도장이겠죠. 도장과 문서 같은 거를 잘 살피셔야 됩니다. 여기는 도둑수와 손재수, 사기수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 구, 시월에 물론 좋은 쪽으로 열리지만 강탈당하는 거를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동지섣달은 그냥 무난한 달이 아닐까 저는 지금 예견을 해봅니다. 그렇게 본다면 구, 시월에 정리정돈이 잘 돼야지만 네, 무난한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서른아홉 살 임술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술생 서른아홉 살 되시는 여러분. 경자년 하반기 운세 흐름은 선빈 후부격이다. 네, 운기로 처음에는 다소 어수선할 수 있습니다. 그 어수선함을 나중에는 많은 귀인의 도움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사법고시 또는 입법고시 아니면은 부동산 자격 중개업 취득하는 그런 자격 시험을 보는 그런 운기로 좋게 들어와 있어요. 칠, 팔월에 이런 길성이 움직여서 이제 운기가 발동할 때는 재물은 좀 약할 수 있습니다. 돈을 택하시려고 하시는 분은 크게 들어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보다도 평생 직업을 갖기를 원하시는 그런 쪽으로 본인이 열어간다면 운은 좋습니다. 구, 시월에는 천복이 내려져서 선신이 보호를 해준다. 만인이 부러워하는 그런 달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약간은 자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야 좋은 복이 달아나지 않겠죠.
오십일 세 경술생.
네. 네, 경자년의 하반기 운세 전반적으로 화초가 서리를 만난 격이다. 크고 작은 말상과 재난, 질병이 예상을 됩니다. 칠, 팔월에는 낙마수 추락사고 여행으로 인한 손재수와 몸수 건강수전에 큰 변화가 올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구, 시월에 횡해수 또 따라옵니다. 어쩜 겸손한 자세가 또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한 분이 경술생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경자년 하반기 운세 흐름이 그닥 좋지를 못하는데요. 동지섣달의 경술생은 또 부모 몽상이나 집안에 상무수가 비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네, 다음은 육십삼 세 무술생입니다.
네, 무술생 육십삼 세 여러분, 전체적인 운세의 흐름은 주변의 인물들의 모략과 시비수에 휘말리지 않아야 되는데요. 구시월에 신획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신획과 재획사를 같이 만날 수 있는데요. 이런 기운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실 필요가 꼭 있고요. 동지섣달의 흉운에서 약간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작용을 하는데요. 특히 무술생 여러분께서는 조상을 잘 대우하시게 되면 그 부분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선생님, 다음은 칠십오 세 병술생입니다.
네, 병술생 여러분 칠십오 세입니다. 경자년의 전반적인 운세 흐름은 경제적으로 또는 문서적으로 이동하는 운기가 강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반기에 이동을 하신 분이 계신다면 그거는 운세 흐름에 따라서 적소적법하게 하신 거고요. 또 하반기에도 그게 좀 열려 있는 건 맞습니다. 칠, 팔월에는 약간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문서운이 들어와 있지만은 그게 눈을 가리고 아웅하는 그런 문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매입하시는데 좀 더 신경을 쓰실 필요가 있고요. 칠, 팔월에 단행하지 않았던 그 문서가 시월, 구월, 그러니까 구, 시월에 이걸 단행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병술생 여러분께서는 구월, 시월에 어쩌면 황금의 기회가 주어진 그 시기이기도 합니다. 내 친구처럼 형제같이 그렇게 아시는 인연법에서 아마 많은 도움이 되리라 그렇게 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전반적인 운세와 네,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공감하실 수도 있고 어쩜 본인한테는 좀 먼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제가 통계학적으로 말씀드린 점을 양해해 주시고요. 보다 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원사 맷돌 할매였습니다.